안녕하세요, 양띠 여러분. 따스한 봄바람이 산천을 어루만지니 만물이 소생하고 초목이 푸르게 우거지듯 양띠의 운세 또한 길하게 피어나나이다. 높은 하늘에 부드러운 구름이 머물러 그늘을 드리우듯 덕을 쌓은 자는 귀인의 보살핌을 얻고 공덕이 깊은 자는 복록이 절로 찾아들 것이니 스스로 마음을 곧게 하여 기회를 맞이하소서. 유명한 도인들께서 이르기를 춘풍이 말리기를 따뜻하게 하듯이 인연 또한 조화로이 엮이리라 하셨으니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면 뜻밖의 행운이 깃들 것이옵니다. 또한 맑은 봄비가 대지를 적시면 오곡이 윤택하듯 재물 또한 자연히 흐른다 하셨으니 재물을 구하려 급히 서두르지 말고 순리에 따를 것이옵니다. 다만 간혹 바람이 불어 꽃비를 흩뜨릴지라도 이는 더 큰 열매를 맺기 위함이니 근심하지 마시기 바라옵니다. 하늘의 운이 길한 자를 돕고자 하니 스스로 겸손함을 잃지 않으면 복이 스며들 것이옵니다. 봄볕이 점차 짙어지듯 운세 또한 날로 빛나리니 묵묵히 정진하여 풍성한 결실을 맞이하시길 바라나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을사년 사월달 양띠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양띠 운세는 태어난 해에 따라 개개인의 운명이 다르게 해석됩니다. 특히 이천삼 년생, 천구백구십일 년생, 천구백칠십구 년생, 천구백육십칠 년생, 천구백오십오 년생은 각기 다른 대운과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각기 다른 해석이 필요합니다. 전통적인 동양점술에서는 천간지지, 오행, 음양오행, 십이지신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운세를 풀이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년 을사년 사월달 중심에 있어 수학과 관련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각 연도별로 조심해야 할 점, 긍정적인 측면, 그리고 재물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천삼 년생 양띠 계미년생. 사월에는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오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천삼 년생 양띠는 사월에 이미지 쇄신을 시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 시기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가 잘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학업이나 취업 준비를 하는 분들에게 유리한 시기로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양띠에게 금전운이 크게 터지는 해로 사월에는 그 기운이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재물운은 상승세를 보이며 특히 사월에는 금전적인 이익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나 도박 등은 피하고 안정적인 재정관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양띠에게 큰 행운이 따르는 해로 특히 사월에는 그 기운이 절정에 이를 것으로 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양띠 신미년생. 사월에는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의 경쟁이 심화될 수 있으므로 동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감정관리를 잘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양띠는 시월에 승진운이 기대된다고 하니 사월에는 그 기반을 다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 시기는 커리어와 개인적인 목표 달성에 유리한 시기로 새로운 프로젝트나 도전에 적극적으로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양띠에게 금전운이 크게 터지는 해로 사월에는 그 기운이 더욱 강해질 것으로 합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과도한 지출을 자제하고 예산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사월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비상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양띠에게 큰 행운이 따르는 해로 특히 사월에는 그 기운이 절정에 이를 것으로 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 기사년생. 사월에는 가정 내에서의 갈등이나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가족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직장 내에서의 변화나 새로운 업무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므로 유연한 사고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는 사월에 걱정하지 말고 스스로 해결될 것이라고 하니 긍정적인 마인드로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 시기는 경력과 경험을 활용하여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시기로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양띠에게 금전운이 크게 터지는 해로 사월에는 그 기운이 더욱 강해질 것으로 합니다. 재물운은 상승세를 보이며 특히 사월에는 금전적인 이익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나 도박 등은 피하고 안정적인 재정 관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양띠에게 큰 행운이 따르는 해로 특히 사월에는 그 기운이 절정에 이를 것으로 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 정미생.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삼재와 아홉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 시기에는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나 도전에 직면할 수 있으므로 감정관리를 철저히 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금전 거래나 계약 시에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며 주변의 조언을 경청하는 태도가 요구됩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은 말년에 금전, 귀인, 문서운이 들어와 큰 행운을 누릴 수 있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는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으니 희망을 잃지 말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입니다.
특히 말년에는 금전적인 풍요로움이 예상되며 귀인의 도움으로 재정적 안정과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재와 아홉수의 영향을 받는 만큼 무리한 투자나 지출은 피하고 재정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 을미생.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전반적인 운세가 상승하는 가운데 특히 금전운이 두드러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승세에 취해 무리한 투자나 도박과 같은 위험한 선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익을 공유하고 상생하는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 시기에는 하늘과 조상님의 도움이 크게 작용하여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특히 말년에는 금전적인 풍요와 함께 귀인의 도움으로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는 금전운이 크게 상승하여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재정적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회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겸손한 태도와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이달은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려 애쓰는 시기이니 성급히 결과를 구하려 하지 마시고 스스로의 길을 정갈히 다지며 한 걸음씩 나아가시길 권고하옵니다. 마음속에 깊은 사유를 두고 급할수록 더욱 신중함을 잃지 않도록 바라옵니다. 양띠는 본래 여유로운 품성과 지혜로운 판단력을 지니고 있사옵니다. 그러므로 이 시기에 조용한 침묵이야말로 큰 결실을 맺기 위한 기회가 될 수 있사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이달에는 상호 간의 예의를 더욱 중시하시길 바라옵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깊은 뜻을 담아 품격을 잃지 않도록 신경 쓰시고 그리하여 남들에게 미치는 영향력 또한 긍정적인 방향으로 펼쳐지길 바라옵니다. 명예와 품위가 삶의 귀감이 되리라 생각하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속의 고요함을 잃지 말고 너무나도 바쁘게 지나가는 일상을 잠시 멈추어 내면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선비로서의 도리와 학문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으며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실 것이옵니다. 늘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시며 그 길을 따라가시길 소망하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대하며 자신의 의지와 긍정적인 마음을 항상 잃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